안녕하세요. 영래승사 바람의 파이터 급슈입니다. 유월 이십팔일 KODEX 미국 나스닥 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난 금요일 자료입니다. 목요일 미국 시장까지 반영이 된 그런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고, 미국 증시가 대단히 강하죠. 미국 증시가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과 소셜 미디어에 따라서 급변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을 빼놓고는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앞으로도 남은 임기 동안 지속이 될 가능성이 높아서 대단히 글로벌 투자자들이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죠. 어렵습니다. 발언 하나하나의 시장이 이제 급변동을 하면서 요동을 치고 있기 때문에 지난 사월 팔일 상호관세 구십 일 유예 이후 미국 증시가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석 달 동안 이제 초강세 흐름을 다시 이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모든 부분에 대해서 시장이 강할 때는 나쁜 일도 좋게 해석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쁜 꿈을 꿨는데도 해몽을 좋게 하는 것이죠. 경제지표가 나빠지면 금리를 내릴 거야. 경제지표가 좋으면 경제가 좋을 거야. 이런 식으로 좋게 해석을 해서 증시를 계속 유동성에 의해서 끌어올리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미국 가계뿐만 아니라 전 세계 투자자들이 미국 증시에 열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속해서 파월 의장을 압박하고 있죠. 오늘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파월 의장이 사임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발언까지 내세웠잖아요. 금리 인하 이제 너무 더디다. 여기에는 속사정이 있습니다. 미국 정부의 빚이 분기당 일조 달러씩 증가를 하고 있어요. 오늘 확인을 해보니까 삼십칠조 달러를 넘었습니다. 이 중에서 삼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 십일조 원이 일 년 안에 만기가 돌아와요. 그러니까 금리가 대단히 높게 형성이 돼 있잖아요. 미국 십 년물이 사 퍼센트가 넘게 형성이 돼 있으니까 금리가 낮아지게 되면 수천억 달러의 이자 부담이 줄어들 수 있는 이런 카드가 있는데 파월 의장이 금리를 내려주지 않으니까 남은 임기는 십일 개월 동안 남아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강제적으로 파월 의장을 끌어내릴 방법은 없고요. 그래서 지속해서 사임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따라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이제 칠월 달에 좀 다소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 부분이 왜 그러냐면 세 명 내지 네 명 정도 파월 의장을 대체할 수 있는 리스트를 만들어 놨어요. 차기 연준 의장을 미리 지명해서 파월 의장의 힘을 빼겠다는 거죠. 보시면은 칠월 달에 금리 인하 확률이 많이 높아져 있죠. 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넘게 많이 높아져 있어요. 금리가 내린다는 건 기술주들에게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낮은 금리로 돈을 빌릴 수 있으니까 기업에겐 좋은 일이죠. 이러한 부분이 목요일 시장에는 영향을 미쳤습니다. 지속해서 다우산업지수나 나스닥 이런 부분들이 지금 강하게 이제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예측 투자 기관들의 기업들 판단도 좋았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경우 모건 스탠리에서 비중 확대를 하면서 목표 주가를 오백삼십 달러로 올렸어요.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 제이피 모건에서 이백삼십 달러로 목표 주가를 상향시키면서 역시 비중 확대를 요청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도움을 줬어요. 목요일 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됐는데 예측치는 이십사만 삼천 건이었어요. 이십삼만 육천 건으로 다소 적게 나왔죠. 이렇게 되면 고용지표가 강하게 나온 것이니까 국채금리가 좀 약간 올라가고 증시가 장 초반에 어려움을 좀 겪었습니다. 십 년물과 이 년물의 스프레드가 현재 영 점 오 정도를 보이고 있는데 사월부터는 거의 횡보죠. 이 부분이 급격히 기울기가 높아진다는 건 경기가 나빠서 이 년물이 금리가 빠르게 하락을 한다는 거니까 이런 걸 이제 스티븐 현상이라고 하는데, 현재까지는 기울기가 급격한 장단기 금리의 스프레드는 일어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이아이 이 범위가 엔비디아 쪽만 있는 것이 아니고 반도체 섹터만 있는 것이 아니고 원전이나 소프트웨어, 팔란티어나 브이에스티 이런 쪽으로 굉장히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에이엠디, 델, 브로드컴, 오라클, 빅테크뿐만이 아니고 사월 팔일 이후에 강하게 상승을 해본 이런 기업들을 따지면 인공지능 범위가 다소 확산이 되고 있다. 미국 시장에서 말이죠. 이런 부분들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고 이 부분들이 미국 증시 나스닥 지수의 상승에 에스앤피 오백의 지속적인 상승에 도움을 주고 있다. 지난 목요일 이제 에너지, 에너지 섹터가 급락과 급등을 이제 최근에 반복을 하고 있죠. 커뮤니케이션은 지속해서 강합니다. 산업도 강하고요. 재료, 임의소비재, 유틸리티 이런 부분들이 이제 강세를 이어왔어요. 금융, 기술주도 영 점 칠 퍼센트 강세를 이어오면서 거의 하락한 섹터는 필수 소비재하고 부동산 두 가지 섹터만 있었습니다.
엔비디아 반도체 섹터가 대단히 강하죠. 엔비디아가 추가적으로 올라오면서 이제 영 점 사육 퍼센트 올라오면서 백오십오 달러까지 올라섰습니다. 엔비디아 목표 주가를 이백오십 달러로 설정한 그런 투자 기관도 있어요. 물론 백삼십 달러 정도로 낮춘 그런 투자 기관도 있고요. 목요일날 이제 나스닥 백 지수의 흐름을 보면 테슬라하고 애플이 약간 부진을 했고요. 그 외 나머지 다섯 개의 빅테크 기업들은 모두 강세를 보였습니다. 구글과 메타, 커뮤니케이션 섹터가 강세를 이뤄냈고요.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브로드컴, 아마존 모두 다 강세를 보였습니다. 대체적으로 강세를 보인 종목들이 많이 있었죠. 미국의 삼 대 지수 역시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 랠리를 펼쳤는데 나스닥 지수가 영 점 구칠 퍼센트 오르면서 강하게 다시 반등을 했어요. 에스앤피 오백은 육천백사십일 포인트로 거의 신고가에 근접을 하면서 이제 마감이 됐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사 일간 연속으로 상승을 했어요. 이스라엘과 이란의 중동전쟁이 휴전에 돌입하면서 다소 분위기가 개선이 된 이런 부분들이 있고 칠월 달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면서 미국 증시가 지속해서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감에 차있죠. 이러한 부분들이 미국 전체 투자자들에게 포모 현상, 여기에 상승 랠리에 참여하지 않으면 나만 못난이가 되는 거 아닌가, 이런 두려움, 공포, 이런 일들 때문에 계속해서 미국 시장의 유동성이 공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의 나스닥 백, 틱 백이십 차트를 한번 볼게요. 유월 이십사일부터 지난 사 일간이에요. 환헤지를 떠나서 환헤지가 안 돼 있는 상품이니까요. 추세대로 사 일간 나스닥 지수가 상승해온 만큼 우리나라 삼성증권 KODEX 상품에 있는 KODEX 미국 나스닥 백 지수 역시 상승한 흐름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틀은 갭상승이 일어났고요. 하루는 갭하락이 일어나기도 했는데 유월 이십사일 날 갭상승이 있었고요. 유월 이십칠일 날 다시 갭상승이 있었어요. 유월 이십육일 날은 오히려 갭하락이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제 환율이라는 부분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환헤지가 안 돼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님들이 항시 생각을 하셔야 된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추세적으로는 상승 흐름을 동일하게 가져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KODEX 일봉을 한번 보죠. 녹색선은 육십 일 이평선입니다. 현재 육십 일 이평선은 만 구천 원대 있어요. 육십 일 이평선과는 육 점 구사 퍼센트가 벌어져 있습니다. 이격이 벌어져 있다는 뜻이에요.
이격이 너무 크게 벌어지면 항시 조정 가능성을 열어둬야 되는데 현재까지는 다소 여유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 앞으로도 미국의 상황이 나쁘지 않습니다. 감세 법안이 칠월 사일 이전에 통과될 가능성이 지대하게 높고요. 상호관세 무역협정이 주요국 십 개국에 타결이 될 가능성이 지대하게 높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시장이 추가적인 상승 랠리를 펼쳐갈 가능성이 조금 더 있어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한동안은 이제 만 구천 원에서 이만 원 사이에서 횡보 흐름을 보여왔죠. 네, 이 부분에서 좀 장기적인 횡보 흐름을 보여오다가 증시라는 게 계속해서 올라갈 수 없잖아요. 사월 팔일 날 이제 상호관세가 유예되면서 급등했다가 낙하했다가 다시 N자형으로 올랐다가 이제 횡보 흐름을 보였다가 여기서 이만 원을 뚫고 다시 올라가는 그런 상황 아니겠어요? 여기에는 이제 중동 분쟁도 있었고요. 그 외에 뭐 특별한 일들은 없었습니다. 가끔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관세 문제에 있어서 시장에 충격을 줄 이런 발언들을 이제 종종 했기 때문에 시장이 어려움을 겪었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추세면으로 보면 나쁘지 않은 그런 상황이에요. 미국 나스닥 지수는 이천이십오 년도 들어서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KODEX 미국 나스닥 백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 날 이만 천오백오십 원의 최고점을 기록했었는데 현재는 이만 사백 원을 기록하고 있어요. 지난 금요일 영 점 팔구 퍼센트 올라오면서 백팔십 원 올라온 이만 사백 원을 기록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KODEX 미국 나스닥 백의 역사적 신고가는 기록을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약간 이제 뒤처져 있는 그런 상황인데 현재까지는 전혀 흐름에 문제가 없다. 다만 이제 미국의 증시가 언제까지 상승 랠리를 펼쳐갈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이 관건이 되겠는데 분위기 자체는 나빠 보이지 않는다. 앞으로 펼쳐질 경제 일정, 감세 법안이나 상호관세 무역협정 이런 부분에서 유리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금 더 상승 랠리를 펼쳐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게 됩니다. 포모 현상이라는 게 대단히 무섭거든요. 대중의 광기가 함께 유동성에 휩쓸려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도 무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언젠가는 이제 주가가 너무 과부하가 걸려서 극심한 탐욕 구간에 들어가서 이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할 때 이 정도면 더 비싼 가격을 주고 살 수가 없다. 이 정도까지 몰릴 때 이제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거든요. 아직까지는 그런 상황이 나타나질 않고 있어요. 다만 지금부터는 비싼 가격에 사서 더 비싸게 팔아야 된다. 트레이딩이 대단히 어려운 구간에 진입을 한 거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아니라 이제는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팔아야 되니까 주가가 조금만 하락을 하면 언제든지 물릴 가능성이 있다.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지수가 신고가 아니겠어요? 신고가니까 언제든지 주가가 하락을 하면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증시가 변환되어 있다. 이런 부분들이 트레이딩을 하기가 대단히 어렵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더 상승 추세가 이어질 수 있다는 거, 이런 부분들을 좀 염두에 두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금요일 미국 시장이 토요일 오전 새벽 다섯 시에 마감이 되지 않았습니까? 오늘 나스닥 지수가 영 점 오이 퍼센트 추가적인 상승으로 오 일째 상승을 하면서 마감이 돼서 월요일 시장도 예, 조금 더 강한 분위기가 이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급식의 주식여행은 언제나 향기롭습니다.